네, 우리가 자주 읽지 않는 성경이 있는데 그것 중에 아마 하나가 나훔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쩌면 나훔이라는 이름 그 자체도 매우 생소하게 들을 수 있는 그런 성경이기도 하죠. 나훔서는 요나서와 함께 앗수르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을, 유다를 끊임없이 괴롭히고 결국은 북이스라엘을 완전히 멸망시켜버리고 그 나라를 완전히 없애버린 그들이 바로 앗수르 제국이었습니다. 요나서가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 성의 회개와 구원과 그리고 이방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으로서 선교적 사명을 일깨워주는 그런 예언서였다라고 한다면, 나훔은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또 이스라엘 멸망시켜 유다, 남왕국 유다를 계속 괴롭혔던 원수들인 앗수르를 멸망시키신다고 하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고 하는 그런 경고의 메시지임과 동시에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말씀하고 있는 예언서입니다. 요나서는 대충 우리가 추산할 때 주전 750년 어간에 기록된 예언이다 그렇게 보는데, 나훔은 그로부터 100년 내지 150년 후에 기록된 시간차가 있는 성경입니다. 아마 660년 정도에서 612년 어간에 썼을 것이다. 근데 612년이 뭐냐? 612년이 바로 나훔서를 통해서 예언한 앗수르 제국의 멸망을 당했던 연도가 612년 주전 12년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는데, 바로 그 직전에 바로 그 어간에 기록된 말씀인 것을 우리가 추측해서 알 수 있습니다. 앗수르는 인류 역사상 최초의 제국이었습니다. 그 역사는 주전 3000년 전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아주 오래된 고대 국가였는데, 최번성기, 절정기는 주전 1000년, 그러니까 다윗 왕 시대입니다. 1000년으로부터 600년, 그 나라가 망하기까지 한 400년간 그 세력이 엄청 늘어났고, 또 영토 확장을 위해서 수많은 전쟁을 벌였던 나라였습니다.
자, 그랬던 그 나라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북이스라엘을 완전히 패망시켜 버렸고, 그러니까 그때 이후에 북이스라엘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남왕조 유다도 끊임없이 공격을 하고 괴롭히는 그런 일을 했죠. 여러분들 산발랏이라든지 뭐 이런 그 이름들이 익숙할 텐데 그게 바로 앗수르의 왕이죠. 그래서 근데 앗수르는 역사상 가장 잔혹하고 포악하고 잔인무도한 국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들은 온갖 술수를 다해서 약소국들, 주변국들을 집어삼켰을 뿐만 아니라 가는 곳마다 전쟁에 승리했을 때에는 아주 잔악무도하게 그 주민들을 살해하고 포악하게 그 성을 완전히 초토화시키고, 그래서 그때 당시 중동 일대에 앗수르는 공포의 대상이었고, 앗수르로 말미암아 온 중동 지역이, 근동 지역이 벌벌 떠는 그런 아주 악한 제국의 대명사였던 것을 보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앗수르의 직간접 위협은 남왕조 유다에도 여전히 계속 반복되었습니다. 끊임없이 공격해왔고 또 하나님의 기적적인 방법으로 물리치게 되면 또다시 공격해오고, 심지어는 예루살렘 성을 완전히 포위를 해서 고사작전을 2년과 3년간을 벌였던 그런 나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보면 제일 먼저 등장하는 초강대국은 애굽이었죠. 그 다음이 앗수르입니다. 그 다음이 바벨론과 페르시아, 메데파사 그러죠. 페르시아입니다. 그 다음이 로마 제국이 되고요. 근데 그 많은 제국들 중에 가장 잔혹하게 알려져 있는 제국이 바로 앗수르인데, 그 앗수르의 멸망을 선포한 것이 나훔 선지서의 핵심적인 이야기다. 자, 그렇게 이해한다면 요나서와 함께 병행해서 나훔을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 심판과 멸망에 관한 예언은 앗수르 제국의 최절정기에 이루어졌습니다. 아까 주전 1000년부터 700여 년, 612년 어간에 400여 년간 이루어진 전쟁들에 대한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그 국가가, 그 제국이 멸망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최절정기의 멸망이 선포된 역설적인 얘기 같지만, 그런데 그것을 통해서 인간의 역사는 예외 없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자이시고 초월자이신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음을 선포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니느웨의 심판과 멸망의 원인이 바로 그들의 포악함과 교만함이다. 교만함 때문이라고 강력하게 지적하는 말씀이기도 하죠. 하나님께서 니느웨를 멸하시는 이유는 당신의 백성인 남유다 선민의 보존과 평화를 위하여 행하신 것이었고, 택하신 백성의 구원과 축복을 위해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선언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나훔은 스바냐와 거의 동시대 사람이었고요. 또 하박국이나 예레미야보다는 앞서 그 시대가 앞섰던 시대에 활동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스바냐, 또 나훔, 그리고 좀 뒤로 내려와서 하박국, 또 예레미야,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면 어느 시대쯤인지를 감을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1절 이하에, 1절에 보면 제목같이 말씀하고 있는데, 니느웨에 대한 경고, 곧 엘고스 사람 나훔의 묵시의 글이라, 그렇게 했는데요. 참고로 나훔이 어디냐, 엘고스 사람, 엘고스가 어디냐, 여러 가지 학설들이 있는데, 여러분, 예수님이 주로 사역하셨던 본거지가 어디였습니까? 예수님 사역의 본거지 가버나움이죠. 가버나움이잖아요. 그러니까 가버나움이라는 말은 나훔의 도시, The city of Nahum, 그렇죠. 그러니까 나훔은 하나님께서 위로하시다 라는 뜻인데, 아마 그 나훔, 가버나움에서 모든 인류의 위로자가 되신 주님이 사역을 하신 것에 대한 것을 암시하고 있는 것으로도 이해가 됩니다. 이어서 본문은 니느웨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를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특성과 본질이 다양하게 잘 드러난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2절에서는 질투하시고 보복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는 보복하시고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는 진노를 베푸시는 분이시다. 여러분, 주님이 얼마나 사랑이 무한하신 분이십니까? 근데 분명히 그걸 아셔야 합니다. 사랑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동시에 뭘 하실까요? 질투하십니다.
하나님이 째째하다, 하나님이 좀스럽다, 그런 말씀하지 마세요. 그 사랑이 너무도 크기에 그 반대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않고 악한 것들, 우상을 숭배하는 것들을 미워하시고 질투하신다. 하나님은 성경에서 이미 여러 곳에서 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이시니라 그런 말씀을 계속 하셨는데, 따라서 우리들의 눈길이 다른 곳으로 행할 때 주님은 질투하시는 분이시다. 꼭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연애할 때, 아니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남편이 다른 여자에게 눈길을 자꾸 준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아주 째째하지 않고 아주 폭이 마음이 넓어서 다 이해하십니까? 이해하세요? 우리 누굴 얘기할까? <laughs> 임 집사님, 혹시 이 집사님이 내 눈에 뜰 때마다 어떤 남자를 계속 보고 싱글싱글 웃는다. 아니, 뭐 살 만큼 다 살으니까 괜찮죠? 예, 여전히 사랑한다는 말이죠. 사랑은 질투입니다. 하나님의 질투하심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받고 사는 자들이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 마음에 주님이 아닌 다른 것에 곁눈질하는 것이 뭐가 있는지 잘 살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진노가 아니라 계속 복을 누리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노하기를 더디 하시는 분이십니다. 참고 참고 오래 참으신 분이시죠. 그러나 벌받을 자를 결코 그대로 방치해두지 않으신 분이시다. 우리는 미련해서 내가 이렇게 해도 하나님께서 아실까? 하나님께서 이 정도는 용서하실 거야. 예, 그런 생각을 할 때 주님은 참고 또 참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참고 또 참다가 결국은 어떻게 되죠? 폭발을 합니다. 그러면 그 주변 사람들이 나만 남을 수가 없죠. 예. 주님께서는 참고 참으시지만 벌받을 자를 그대로 내버려 두지는 않으신다. 그분의 진노와 복은 매우 강렬해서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회오리 바람과 광풍을 일으키고 모든 바다와 모든 강을 말려버리고 비옥한 땅 바산과 갈멜과 또 레바논의 꽃들을 시들게 만들고 산들을 진동시키고 작은 산들을 녹여버리고 세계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솟구치게 만들어 버리신다.
6절에 보니까 그분의 진노와 분노와 진노 앞에서 서거나 남아있을 사람, 감당할 사람이 아무도 없다. 그의 진노는 마치 불처럼 쏟아져서 바위들을 깨뜨리시고 그가 범람하는 물로 그것들을 진멸하시고 자기 대적들을 흑암으로 쫓아내신다. 9절에 보니까요, 7절에 보니까 그러나 그분은 선하시며 환난 날에 산성이시며 그분께 피하는 자들을 아신다. 하나님의 강렬한 진노와 징벌, 이것에 살아날 자가 없지만 그러나 그때라도 하나님께 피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아시고 그들을 구하신다는 말씀인 것이죠. 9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께 대하여 무언가 꾀하는 자, 여호와께 대하여 무언가 꾀한다는 말이 뭘까? 제가 몇 가지 성경을 보니까 새번역에서는 주님을 거역하며 음모를 꾸미는 자, 흉악한 일을 부추기는 자가 바로 너 니느웨에게서 나오지 않았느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아시리아 사람들이 아무리 강하고 수가 많아도 그들은 멸망하여 사라질 것이다. 유다야, 지금까지 내가 너를 괴롭혔으나 더 이상 너를 괴롭히지 않을 것이다. 가시덤불처럼 엉클어졌고 술 취한 것 같은 그들을 건초같이 모두 태워버리겠다. 11절, 너희 중 어떤 사람이 여호와께 악을 꾀하여 사악한 것을 권하는도다. 앞에서 우리가 봤던 말씀이죠. 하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비록 그들이 강하고 많아도 내가 반드시 멸절시키고 없애버리겠다. 내가 전에 그들을 통해 너를 괴롭혔으나 다시는 너를 괴롭히지 않겠다. 이제 네게 지운 멍에를 깨뜨리고 네 결박을 끊으리라. 니느웨야, 여호와께서 너에 대하여 말씀하셨다. 네 이름이 더 이상 존재하지 않을 것이다. 네. 니느웨 성이 존재하지 않게 된다. 근데 한때는 성경을 집중적으로 연구하는 사람들이 니느웨 성은 원래 없었다, 그렇게 말을 했었던, 그렇게 철저하게 하나님께 징벌을 당한 그런 성이었음을 봅니다. 15절, 보라, 좋은 소식을 가지고 평화를 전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다. 유다야, 네 명절을 지키고 네가 서약한 것을 이행하라. 악인들이 전멸되었으므로 그들이 다시는 네 땅을 침략하지 못할 것이다. 앗수르의 멸망은 이스라엘의 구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제 다시 유월절을 지키고 나와 함께 사는 삶에 너희들의 그 깊은 근본을 다시 일으켜 세워라, 그런 말씀하시죠. 오늘 우리도 주님 앞에서 우리를 끊임없이 괴롭히는 악한 습관이나 외부의 환경, 여건이나 이런 것들에 대하여 하나님께 피하며 산성 되신 그분께 의지하며 주님께서 부활하신 주님께서, 그 부활하셔 지금 살아계신 주님께서 당신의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실 것을 믿고 의지하고 당당하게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 나훔서를 통하여 앗수르를 하나님께서 징벌하실 것, 하나님께서 질투하시고 진노하신 하나님의 것을 일깨워 주셨습니다. 그러나 주님께 피하는 자를 주님께서 구하시고 그들을 다시 건져주심을 선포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로서 하나님 우리가 눈길이 다른 어떤 것에 꽂히지 않도록 오로지 주님께로만 집중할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의 삶의 걸음걸이를 붙잡아 주옵소서. 그렇게 주님께로만 집중하겠습니다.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쌉나이다. 아멘, 아멘.